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대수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수 이제 어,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어, 문제를 풀고 있죠. 어, 이십, 이십팔 페이지 대수 일품 강의 어, 이십, 아이고, 칠팔 좀 지우고 들어왔으면 좋았는데 죄송합니다. 대수 일품 강의 이십팔 페이지고요. 어, 사 번, 오 번 풀겠습니다. 이십팔 페이지 사 번, 오 번 풀게요. 어, 사 번 볼게요. 어, 사 번을 봤더니 어, 로그 삼 엑스와 로그 삼 와이, 어, 로그 삼 엑스와 로그 사 와이, 삼을 밑으로 하는 x의 로그와 y의 로그가 주어졌는데 관계를 그림으로 표현했네요. 음, 어, 간단한 유형 같네요. 무슨 얘기냐면 출제자가 어, 이 x축을 로그 삼 엑스, y축을 이제 로그 삼 와이 이렇게 했어요. 어, 로그 삼 엑스 이 전체가 이 축인 거예요. 뭐 얘를 뭐 a라고 볼 수 있는 거고 a를 뭐 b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뭐 치환이 필요할 것 같진 않은데, 어, 그런 다음에 아, 이렇게 주어졌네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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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렇게 할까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이고 어, 마이너스 일이고 어, 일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어졌네요. 음, 그런데 엑스와이와 x와 y의 관계식, 그런데 x와 y의 있지, x와 y의 관계식을 구하는 문제네. 관계식의 아, 그래프게요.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음, 이렇게 보면 되죠. 이, 어, 얘는 지금 이 얘기예요. 이게 A로 봤을 때, 어, 얘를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보지 말고 A하고 B 이렇게 보면 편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일이 x에 일을 집어넣었다는 게 아니고요. 이 전체가 어, A가 일일 때, A가 일일 때, 어, 얘는 이제 Y가 이라는 게 아니고 이 전체가 이 B가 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A와 B의 관계식이 나오죠. 왜냐면 원점 영, 영을 지나니까 이제 B는 이렇게 해서 이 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B는.
음, b는 이엑스. 이에이가 되는 거죠. 이에이. b는 이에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요게 지금 어, 어느 범위에서 통하느냐? 어, 이쪽 범위에서 통하는 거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이제 A가 영보다, 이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관계식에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어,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범위에 따라서 관계식을 성립하는, 저, 이제 정의, 저, 정의하라는 얘기죠. A가 영보다 클 때는 B가 이에이. 뭐 영은 어디 있어도 상관없어요. 이 영 자체는. 어, 그리고 이제, 어, 이쪽. 야이는 A와 B의 관계식이, 어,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나니까 원점 영, 영을 지나고 B는 마이너스 A라는 어, 이런 관계식이 생기겠죠. 뭐 이건 그냥 여러분들 뭐 간, 많이 했으니까 뭐 안 해도 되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야이는 이제 순간 선생님 그냥 전체적인 중학교 일 학년 때 했잖아요. 여기가 x고 여기가 y일 때 이렇게 해서 여기 마이너스 일, 뭐 일 지나면 y는 마이너스 x 해가지고 이런 거 뭐 굳이 어, y 대신 b가 들어간 거고 x 대신 a가 들어간 거니까 뭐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죠. 그랬을 때 어, b는 이제 마이너스 a 이런 내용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 b라는 것이 이제 어, 로그 이제 삼와이인 거고 어, a라는 것이 이제 로그 이제 삼엑스인 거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b라는 것이 로그 삼와이라는 것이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제 어, 로그 이제 삼의 x인 거죠. A가 로그 삼엑스니까 삼 미터 x의 로그니까. 그런데 이때는 이제 로그 이제 삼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범위가 A가 로그 삼엑스니까 얘는 이제 로그 이제 삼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니까. 어 그런데 이런 것들을 할 때는 이 영이 로그 이제 삼의 일인 거잖아요. 이렇게 그 영이 이게 로그 이제 삼의 일인 거잖아요. 이렇게 보면 이게 증가, 어, 밑이 삼이, 밑이 삼이 일보다 크니까 요 범위는 그냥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죠. 어, 요 부분은 이제 x가 어, 일보다 작을 때죠. 어, 밑이 삼이니까 어, 이 로그 삼엑스가 우리가 함수를 봤을 때 증가함수인 거니까 이 부등호의 방향과 진수의 부등호의 방향이 똑같죠. 근데 이 진수 조건에 의해서 x는 영보다 커야 될 거니까 요 범위 내에서는 어, 요걸 따르겠다 이거죠. 요거는 특별한 게 뭐 있나요? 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요 범위에서는 a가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이제 a는 이제 x분의 일인 거잖아요. 그래서 y는 x분의 일 이렇게 풀면 될 거니까 요 범위에서는 원래 y는 x분의 일이 이런 모양이잖아요. 근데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쪽에 일, 여기서는 이제 이런 분수함수 형태겠죠. 근데 일일 때는 x가 일일 때는 일 콤마 일을 지나잖아요. y는 x분의 일이 일 콤마 일. 일일 때는. 왜냐면 끊어져 있는 함수가 아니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사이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y가 일로 가면 이거잖아요. y는 x제곱이에요. 그럼 이게 이차 함수겠죠? 여기서 분수함수 형태 있다가 여기서는 갑자기 y는 x제곱이라는 이런 이차 함수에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양을 찾으라는 얘기예요. 이런 모양을. 근데 왜 일 콤마 영을 하고 있냐면 여기가 이제 일일 때 일 콤마 일을 지나고 이 y는 x분의 일도 일 콤마 일을 지나니까 일 콤마 일은 이쪽 함수와 이쪽 함수하고 값이 똑같다 이거예요. 그래서 부드럽게 연결돼 있다. 음? 연결돼 있다 이거죠. 연결돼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게 끊어져 있지 않고 연속이다. 연속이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런 모양을 찾으라는 얘기죠. 뭐 이 정도만 할까요? 몇 번인가요? 음, 그런 그림이 사 번이 되겠네요. 사 번. 아, 사 번이 되겠네요. 사 번이 되겠어요. 사 번이 그런 그림이네요. 크게 뭐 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문제 좀 칠판 지우면서 빨리 좀 분석 좀 할게요. A가 일보다 큰 실수 A에 대해서 오른쪽 그림같이 y는 절대값 x의 그래프는 y는 로그 에이엑스 그래프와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나는데 y는 로그 마이너스 x와 점 씨디에서 만난다. 로그 에이엑스와 절대값 와이엑스 그래프는 어, 오른쪽에서 잠깐만요. 실수 A에 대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절대값 x의 그래프는 y는 에이엑스 그래프와 만나고 마이너스 그래프 어, 또 씨디에서 만난다. 에이비씨디가 일 대 일일 때 A 값을 구하시오. 그래서 오케이. 음, 특별한 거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문제를 읽었는데 그렇게 어, 어려워 보이는 문장은 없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출제자가 이렇게 됐는데 y는 절대 a가 일보다 크다고 했고요. 어, y는 절대값 x라고 했으니까 요 그래프는 뭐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이런 그래프라는 건 선생님이 설명 안 해도 되죠. 어, y는 절대값 x의 그래프죠.
어, n이 영 콤마 영이 당연한 거고, y는 y는 x의 그래프, 이쪽은 y는 x의 그래프고, 이쪽은 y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인 거죠. 이 두 개가 합쳐진 게 y는 절대값 x라는 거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고일 때부터 많이 했으니까 넘어가겠고요. 음, 그리고 출제자가 지금 어, y는 로그 에이엑스 이렇게 돼 있어요. y는 이제 로그 이제 에이엑스인데 a를 밑으로 하는 x의 로그가 어, a를 밑으로 하는 이제 로그 함수가 주어진 거죠. 두 점 A, B에서 만난다고 했어요. 이렇게 출제자가 대충 할게요. 그냥 막 그렇게 막 정석적으로 하지 않을게요. 어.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A, B에서 만난대요. 근데 이제 출제자가 y는 로그 이제 A 마이너스 x 했는데 y하고 y축 대칭이죠. 그런데 그러면 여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렇게 해서 만날 텐데, 이렇게 해서 만날 텐데 그림이 조금 예쁘지 않아도 여기가 지금 C하고 D래요. 그러니까 y의 이름은 y래요. y의 이름은 y, 그리고 y의 이름은 y래요. 그러니까 지금 요 자체도 처음에 그렸던 요 검은색의 그래프도 y축 대칭인데 지금 로그 함수도 y축 대칭인 거 그랬죠? 둘 다 y축 대칭인 함수를 그린 거니까 요 y와 y도 y축 대칭, y와 y도 y축 대칭이겠죠. 근데 출제자가 뭐라고 했냐면 에이씨 대 비디가 일 대 일이에요. 에이씨 대 비디가. 어, 그런데 거기서 에이씨, 지금 이 얘기죠, 이제? 에이씨 대 이제 비디가 일 대 일이에요. 여기를 만약 선생님이 뭐 이 알파라고 놓으면 여기가 알파라는 얘기예요. 이 대 일이래요. 그러니까 어쨌든 근데 중요한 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은 거니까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여기를 만약 K로 놓으면 여 길이도 K예요. 근데 여기가 어, 어, 전체가 이제 이 케이니까 여기가 사 케이가 되겠죠. 여기도 결국 뭐야? 이 케이, 이제 이 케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길이가. 근데 그런 걸 좀 빨리 했다면 이 전체의 비율이 어, 요점과 요점과 요점 y축 대칭이니까 당연히 이 일 대 이가 부분적으로 여기서 일 대 이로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죠. 그래서 K, 이 케이 이렇게 설정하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기 좌표를 x좌표를 K라고 놓으면 여기 x좌표를 이 케이 이렇게 놓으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문제를 읽어볼게요. 어, 뭘 구하라고 했냐면 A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음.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이 직선이 y는 x라는 이 직선이 중요해요. 오늘 y는 x라는 문제가 좀 많이 나오는데 이 y는 x인 건 x좌표와 y좌표가 똑같으니까 이 교점이 C가 여기가 지금 교점? 이 교점. 이 교점이 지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왜냐면 지금 여기가 만약 별표를 했다면 여기도 별표인 거죠. 여기에 이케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이케이인 거죠. 이거 y가 y는 x니까 정사각형을 좀 보라는 얘기죠. 이게 정사각형이다. 그러니까 지금 출제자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가 이케이니까 음, 여기도 지금 좌표가 이케이겠죠? 그러니까 여기 y좌표가 이케이죠. x좌표도 이케이고. 왜냐면 여기가 지금 이케이, 이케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이케이를 다르게도 표현할 수 있죠. 이 y좌표를. 왜냐면 요 로그 함수가 요거잖아요. 요거. y는 로그 에이엑스. 여기다가 x에 이케이를 대입한 이 로그 이제 a의 이케이가 어, y좌표 이케이하고 똑같을 수 있죠. 왜냐면 이 이케이, 이케이는 여기도 이케이를 본 거고 여기다 이케이를 대, 여기 대입한 여기 대입한 음, 로그 에이엑스에 대입한 대입한 어, 값이 같아야겠죠. 같은, 같은 y좌표니까. 그래서 일단은 풀 수 있을 거라고 보여요. 그게 하나 있고요. 다른 거 있나요? 음, 계속 해볼까요? 문제가 또 뭐 있나요? 또 힌트 준 게? 그냥 계속 해볼게요. 뭐 특별한 게. 그러면 일단은 이케이는 음, 진수의 곱셈 형태니까 로그 a의 이 더하기 로그 a의 k인 거죠. 이렇게. 음. 음. 또 이게 또 재밌네요. 여기 좌표도 쓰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구나. 어, 왜 지금 제가 이게 안 보였으니까 이 좌표도 봐야 되는 게 뭐냐면 A가 지금 K, K, K니까 두 개의 좌표를 다 쓰라는 얘기네. 왜냐면 이 Y좌표 A, K가, K가 어, 이 그래프에 이제 X좌표에 K를 대입한 로그 에이케이하고 두 개의 좌표를 다 써야겠네요. 하나의 좌표만 쓰면 안 되겠네. 바로 못 봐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 로그 에이케이 자리에 K를 집어넣으라는 얘기네요. 이렇게 이항해버리면 K는 로그 이제 A의 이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K는 로그 A의 이. 그러면 음 A 값을 구할 거잖아요. 그럼 이는 A의 K제곱이죠. K만 구하면 되네. 그러니까 식을 두 개 이용할 거니까 지금 제가 음, 여기에 또 대입을 해야겠는구나. 아, K가 이렇게 나왔죠. 여기 또 대입해야겠네. 그러면 로그 이제 A의 이가 K 자리에 로그 A의 K인 거니까 K가 이네요. K가 이니까 이는 A의 제곱이죠. 근데 우리가 구할 건 A니까, 근데 그냥 바로 A가 루트인 건 알지만 양변에 이렇게 이분의 일 제곱해버리는 게 편하죠. A는 이제 어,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루트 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뭐 크게 뭐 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확인할까요? 음, 네. 어, 이 정도는 좀 연습을 통해서 편하게 풀 수 있을 정도로 좀 잘 연습해 어, 두십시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